마태복음 오 장 우리 십육 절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그 빛을 좋아한다 라고 되어 있지 않고 받아들인다 라고 되어 있지 않고 어, 거부한다, 싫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빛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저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았듯이 여러분, 우리가 다 전도할 필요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한 사람, 그 각 사람에게 비치는 그 빛, 그랬더니 영접하는 자, 어떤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라든지 이런 가치관들이 하나님 믿는, 하나님 믿으면 뭐해? 하나님 믿는다고 내가 뭐 달라진 거 있어? 내가 하나님 만나면 뭐해? 라고 굉장히 미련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저도 이렇게 전도를 하다 어, 보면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철저하게 어, 전도만큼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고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전도하는 일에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해주십시오. 항상 기도합니다. 근데 이렇게 전하다 보면은 어, 턱 나, 저한테 상처되는 말들을 턱턱 할 때가 있습니다. 나 안 믿습니다. 뭐예요? 뭐지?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이 그 시간에 하나님이 어저께는 강팍했는데 오늘 하나님이 딱 그 마음을 열어놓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어떤 사람들이, 어떤 분들이 마음이 열려져, 열려져 있으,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굉장히 큰 문제를 만나신 분들이 마음이 문이 열릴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여러분, 지금 그래서 하나님이 어, 그냥 우리에게 평안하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그래서 문제를 주신구나. 불신자에게도 문제를, 성도에게도 문제를, 성도에게도 어려움을, 불신자에게도 어려움을, 성도에게도 굉장히 난처한 일들을, 불신자에게도 난처한 일들을 아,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도에게 주시는 난처함, 성도에게 주시는 어려움은 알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저 상대방에도 올 수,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한 답을 여러분 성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대한 답을 딱 가지고 있었잖아요. 답이 가, 내리다 보니 뭐라 하느냐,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답이 있어야 돼요. 성도에게 있어서 분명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 저 사람이 문제를, 저 사람이 왜 어려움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한계가 없는지에 대한 성도가 답이 있어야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은 지금, 불신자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뭐가요? 참 빛이 딱 들어갔더니, 오늘 본문에 말했던 너의 빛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복음이 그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가지고 있어야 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빛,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소금이며 참 빛이신 그리스도 아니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빛이 그 상대방에게 비춰질 때에 뭐라 하냐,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여기서 착한 행실이란 말은 너희가 잘하고 정말 도와주고 이것도 있겠지만 너희의 착한 행, 복음을 전하는 그것을 착한 행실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복음을 가지고 그 상대방에게 말할 때 그게 착한 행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거 줄 수 있지만 너희 안에 있는 그 빛을 그 상대방에게 전하는 것, 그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줄 때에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착한 행실이 있지만 불신자들은 봐, 여기 착한 행실 있잖아, 착하게 살란 말이야 라는 말이 있지만 성경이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안에 있는 참빛 곧 그리스도를 전할 때, 전할 때에 그것을 착한 행실이라고 말하였고, 그리고 그 착한 행실로 인하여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어디다가요? 여러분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영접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그 은혜, 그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내일은요, 예수와 율법이죠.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비밀이 여러분 삶 가운데 드러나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른 거 오늘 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착한 행실로 하나님 오늘도 내 안에 계시는 빛을, 내 안에, 내 안에 계시는 그 빛 대신 그리스도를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나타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빛 앞에 모든 흑암과 사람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앞에 결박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때 비로소 그 상대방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 여러분, 어, 정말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보았던 것처럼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도요, 우리가 주기는 복음을 통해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고, 애통하는 사람들이 평생 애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복음을 받을 때에 그들이 위로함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따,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 있어요. 강팍하지 않고 마음이 온유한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들이 복음을 받을 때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그들이 복음을 받을 때 그들이 배부르다는 겁니다. 안 먹어도 배불러요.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고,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을 볼 것이고, 화평하게 하는 자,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도리어 너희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단정함으로 경건함으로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기도하는 시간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위에서부터 공급되어지는 힘을 주옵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 하나님 위에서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주시겠다라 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하나님 우리, 우리 안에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